오, 야야야야, 이게 뭐야 뭐야 뭐야. 야, 석계입니다. 문화유산, 월계문화유산을 지키는 지킴이 어, 청년들이 어, 어, 천사들이 있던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. 지금 아, 내 옆을 지나가고 있는데, 야, 보시죠. 이 작업이 너무 아주 견고한 거로 <laughs> 아주 견고한 거로 너무 섬세합니다. 이렇게 섬세할 수가 없어요. 똑같아요, 똑같아요. 야, 근데 조금씩 조금씩 틀려요. 야, 힘 조절을 좀 했나봐요. 야, 대단한 분입니다. 아, 천사 두 명 이상, 음, 주변에 보이지 않는 천사들이 보이고 있어요. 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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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어, 오이도 나왔습니다. 참, 우리 동네를 아름답게 하는 청년들, 청년 지킴이들이 많습니다. 아, 그 힘이라, 야. 자, 이분들은 공연을 하고 있네요. 아, 보이지 않는 어떤 천사들이 많나 봅니다. 이야. 찡찡찡.